네, 안녕하십니까. 어, 춤스다콩의 이강희입니다. 오늘 날짜가 삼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드디어 예고했던 대로 오늘 춤스다콩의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이 있는 날입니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어, 여러 가지 그 노력에도 불구하고 어, 실시간 방송을 오늘 또 하지 못하게 된 점에 대해서 어, 시청자분들께, 춤스다콩 사랑하시는 여러분들께 어, 착잡한 마음으로 어, 미안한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어, 인터넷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전자장비라고 하는 것들은 어, 한번 문제가 생기면 어, 좀 상당히 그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떤 공영방송이라도 실시간 방송, 생방송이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난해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차라리 녹화방송 같으면 준비를 잘 하고 어, 녹화를 해서 문제점들을 보완해서 방송을 할 수 있다지만, 생방송이라고 하는 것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현지 그대로 방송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문제가 좀 많이 있다는 점, 이 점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싶고요. 지난번 방송 때도 어, 원활하게 방송이 진행되지 못했었고, 그에 대해서 사과 방송을 보내서 다시 또 이번 주 삼월 이십육일, 이십칠일에 어, 시간까지 변경을 해서 어, 잘 준비를 해서 방송을 하겠노라고 여러분들에게 공지를 올렸습니다. 어, 실행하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자, 우리가 좋은 리듬 댄스라는 그 주제로 제가 영상 하나를 올려두었습니다. 바로 제가 웬만해서는 어, 시연하는 그 춤에 대한 것을 제가 올려놓지 않는데, 이번에 올려둔 것은 제가 춤을 뭐 각자 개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잘 했다라고 보지는 않지만, 설명하기에는 어, 이번 주에 어, 좋은 리듬 댄스란에서 베이직 부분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그 설명 부분의 영상을 어, 시연으로 음, 보여드린 것이고요. 거기에서 제가 설명할 내용은 우리가 어, 하나의 춤 속에서 말하자면은 칠 분, 팔 분 한 곡이 끝나는 이 과정에는 우리들의 희노애락, 기승전결이 있죠. 그래서 기초 부분, 또 남녀 교감하는 부분, 그 다음에 어, 함께 손을 잡고 홀딩을 해서 함께 느끼는 부분, 그 다음에 각자의 개인 기교, 그 다음에 둘이서 이렇게 맞춰서 출 수 있는 세팅된 어, 춤, 이렇게 모든 것들이 하나의 작품이 되었을 때 비로소 기승전결의 좋은 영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과거의 전통과 새로운 시대의 어, 새로운 사람들이 추구하는 모든 것들이 통합적으로 되어 있는 종합적인 춤이기를 저는 이 시대의 좋은 댄스라, 리듬 댄스라고 말하고 싶은데, 이번에 제가 올린 영상은 전통적인 부분, 어, 베이직 부분, 그래서 베이직에서 얻어낼 수 있는 것들, 조금 더 나아가자면 여자와 함께 홀딩을 해서 베이직에서 얻어진 리듬감, 그 다음에 리드감, 리드, 리드 타이밍, 적절한 리드 타이밍, 그리고 남과 여가 함께 그 리듬감 속에서 교감을 나누면서 추는 부분에 대한 춤을 올려둔 것입니다. 전통적인, 전통적인 아주 보수적인 예전의 어떤 우리의 근본적인 그런 부분을 강조하는 춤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강좌가 좀 더 진행이 돼서, 진행이 돼서 스텝과 최신 어떤 기교들까지 하나의 작품 속에 삽입을 시켜서 완성된다면 보다 좋은 춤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올려둔 영상은 제가 춤을 어, 자랑하기 위해서 아니면 이것이 전부다라는 정답을 드리기 위해서 올려둔 영상은 아니다. 아니고 말 그대로 베이직 부분에 대한 우리가 리듬, 베이직을 통해서 얻어낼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또 여러분들의 의견과 여러분들의 지식을 함께 들어가면서 수정 보완될 부분은 어느 부분인지 아니면 어느 부분을 더 강조를 해야 될 것인지 어, 일부분에 대한 영상이었다라는 점, 그 점을 참고하시고 또 한 가지는 그 그냥 동영상으로 실시간 방송, 생방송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생방송 주제에 대한 일목요연한 어떤 짜임새 있는 목차, 요약본, 이론적인 지식을 설명란에다 그때그때 방송 때마다 올려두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거를 참고로 하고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의견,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진정한 지식, 이것을 같이 함께 논의를 해서 우리가 좀 더 좋은 춤으로 발전시켜 나가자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방송은 이번 주에 그러니까 이십육 일 날 오늘 방송 이제 첫 방송을 실시하기로 했는데 하지 못해서 너무나 애석합니다. 어, 또 죄송스럽기도 하고요. 그러나 앞으로의 우리 리듬 댄스를 위해서 어, 다음 주 이 일 날은 정말 약속을 꼭 지켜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어, 약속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도 뭐 하려고 노력을 여러 방면으로 했습니다만 어, 하지 못했습니다. 어, 사과드리고 다음 주부터 여러분 좋은 이 시대의 좋은 리듬 댄스란 정답은 없습니다. 과연 취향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가장 바람직하게 각자의 개성을 가지고 춘다 하더라도 어떻게 구성 루틴을 짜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춤을 추는 것이 얼마만큼 무엇을 익혀서 얼마만큼 하는 것이 좋을 것인가에 대한 이 시대, 그러니까 어느 특정 시대의 좋은 리듬 댄스가 아닌 지금 현재 이 시대를 잘 출 수 있는 좋은 리듬 댄스란 무엇인가. 앞으로 오 년, 십 년이 지나면 또 그 시대에 맞는 과거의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닌 너무 지나친 진보적인 신세대의 춤만이 아닌 종합적인 우리가 좋은 리듬 댄스로 이 시대에 평가될 수 있는 그런 것을 어, 조목조목 어, 여러분과 함께 의논을 하면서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 드립니다. 이번 삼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방송을 하지 못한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그러나 다음 주, 다음 주 삼, 삼월 달이 지나서 사월 이일, 삼일에는 어, 지금까지 밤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진행했던 방송을 시간을 좀 앞당겨서 밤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시간 조정의 의견에 의해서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진행을 합니다. 이 시대의 좋은 리듬 댄스 다음 사월 이일, 삼일을 기대해 주십시오. 오늘 방송 못하게 된 점 다시 한번 사과드리면서 춤스다콩의 이강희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